마루이 베레타 PX4.
Feelings. When they told me I was finished, by the mother in and nothing out the building. Yeah, now Victor co-defendant, even Nike witness, we the next to kill it show.
일단 이 총은 이탈리아 베레타사의 M8000 쿠거에서 개량돼서 하부가 이제 폴리머 재질로 바뀌고 뒤에 back strap도 손 크기에 맞게 변형이 가능하게 출시가 된 신형 권총인 PX4 스톰입니다. 이 바렐 자체가 회전하는 short recoil 방식으로 작동이 되고요. 은닉이나 휴대를 염두하고 제작이 돼서 총 뒷부분이 옷가지에 걸리지 않게 제작이 되었고요. 현재 대한민국 청와대 경호실에서 지금 사용하는 권총입니다. 일단 이 총 자체는 기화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실린더 용적이 상당히 커져서 뒤로 때려주는 반동이 상당히 강한 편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decocking 레버가 이런 식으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자주 사용하면은 마모돼서 decocking이 나중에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decocking은 자주 사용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예 사용 안 하는 게 나으세요. 일단 총 자체가 순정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무게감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마루이 베레타 M9이나 M9A1이 조금 무거운 편이었죠. 근데 이것도 베레타 PX4도 조금 무게감이 있는 쪽에 속합니다. 그리고 장점인 게 분해를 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이 안에 톱니바퀴를 만지면서 hop-up 조절이 가능하고요. 슬라이드를 분해하실 때는 탄창을 빼고 여기 밑에 이 레버를 양쪽으로 잡고 내려주면서 슬라이드를 앞으로 밀면 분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앞으로 살짝 밀어서 빼주시고 아웃 배럴도 그냥 밀면 안 빠질 수가 있어서 이쪽에 보시면은 바렐이 돌아갔는지 확인하시고 이 상태에서 살짝 밀고 앞으로 쭉 밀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분해가 되고요. 조립은 역순으로 아웃 배럴 넣고 스프링을 살짝 압축시켜주고 여기 홈 부분에 잘 맞게 찔러 넣고 넣으면은 조립이 됩니다. 이렇게 쑥 넣어버리면 조립이 완료가 되고요. 그립을 분해하실 때는 밑에 보시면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눌려요. 이렇게 누르면서 잡고 빼면 빠지고요. 그 다음에 요 라지 사이즈나 요 M 사이즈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계속 보여드린 제품이 트리거 회피 슬라이드로 교체한 제품인데 기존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각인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트리거 회피는 각인이 좀 다르죠. 그리고 반대쪽도 보시면 기존 제품이랑 각인 차이가 확연하죠. 원래 베레타 스톰이라고 써 있어야 되는데 베레타 커스텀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계속 보여드린 제품이 트리거 회피 슬라이드를 장착한 제품인데 파워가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동이 훨씬 더 좋아지고요. 순정 상태의 그런 엉성한 각인이 아니라 정확한 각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Extractor 부분도 기존의 제품에는 파트화가 안 돼 있죠. 그냥 문인데 트리거 회피 옵션을 장착하면 파트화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테일이 훨씬 더 높아졌죠. 그리고 트리거 회피 슬라이드는 일단 CNC 공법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정교하게 제작이 되어서 디테일이 상당히 우수하고 여기 보시면 회전하는 이 바렐 부분도 상당히 정교하게 제작이 되어서 작동 버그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 슬라이드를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은 이 리턴 스프링은 좀 더 강한 스프링을 넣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다면 여기서 단점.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인이 리얼하지가 않은데 보시면 이게 마루이 순정 제품이고 이게 트리거 해피 옵션 제품인데 둘이 비교해 보시면 각인 차이가 선명하죠. 트리거 해피가 훨씬 실총에 가깝습니다. 마루이 순정에는 PX4 Custom이라고 써있는데 네뷸라 하부 프레임을 장착하시면 PX4 Storm이라고 정확하게 적혀있죠. 그리고 밑에 진짜 그 베레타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마루이 순정에는 칼과 방패인가? 뭐 이런 문양이 찍혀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보시면 각인 차이가 확연합니다. 일단 마루이 순정은 TOKYO MARUI ASGK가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는 실총처럼 글씨가 완벽하게 파여 있죠. 그리고 상부 또한 글씨가 적혀 있는 게 좀 차이가 어느 정도 있죠. 아웃 배럴 각인은 차이가 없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 하부 프레임에 여기 트리거 바 스프링 조그맣게 움직이죠. 이 트리거 바 스프링이랑 여기 이 트리거 스프링이 파손될 수가 있고요. 또 마루이 총이지만 이 총의 옵션 자체가 그렇게 타사의 옵션이 즐비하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니라서 그런 부분은 약간 단점일 수 있지만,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총 자체가 내구성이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쉽게 어디가 망가지거나 그렇게 파손되는 그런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보통 순정 상태에서도 수리 문의는 거의 없는 총에 속하고요. 보통 어디 부러지지 않고 오래 길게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파워가스를 사용하면은 파워가스를 옵션 슬라이드 장착하고 사용할 시에 너무 잦은 사용을 하면은 슬라이드 스톱 부분이 파손이 될 수 있거든요. 파워가스를 쓰면 세게 갔다가 세게 앞으로 오니까 세게 걸리는 그 힘 때문에 스톱 부분이 파손이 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도 약간 단점입니다. 그리고 마루이 제품 자체가 하부 프레임이 지금은 뭐 이렇게 매트한 재질로 되어 있지만 이거를 이제 자주 만지고 사용하게 되면은 아시다시피 번들거리는 현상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장난감 총처럼 생겼다고 별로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아웃 배럴을 움직이는 이 특이한 작동과 이 디자인 자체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제품이긴 합니다. 뭐 장단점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 이제 가서 사격을 할 건데 트리거 해피 슬라이드를 올린 이 총기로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탄창을 꽂고 쐈을 때 그냥 들고 있을 때보다 탄창 넣었을 때 무게가 확 늘어나니까 무게감이 진짜 좋았고요. 디자인은 뭔가 장난감 틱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무게감이랑 쏘는 그 느낌의 감성이 완전 장난감 같은 데라는 느낌을 완전 깨버리는 그런 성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이 너무 좋았고, 쏠 때 명중률은 뭐 당연히 말할 것도 없겠죠. 초반에 잘 맞다가 후반에 제가 손이 흔들려가지고 좀 약간 집탄이 흐트러지긴 했는데 뭐 제가 못 쏜 건지 총은 정말 잘 맞더라고요. 이거는 구매를 한다면 메탈 옵션 슬라이드를 꼭 장착을 해주는 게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립감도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았고요. 내 손에 맞는 사이즈를 잘 장착한다면 좋은 그립감으로 좋은 퍼포먼스의 총을 다루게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보다 쏴보고 만져봤을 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총이라고 생각합니다. 베레타사의 최근에 나온 총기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마루이 PX4.
Put him in the dirt. Say it again, man, and that's a reverse. Never rehearse. Jumping in first. Call up the nurse, put the beat in the hearse.